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은 예루살렘 교회에 구제헌금을 내도록 하는 바울의 권면, 그 속에서 그들이 어떻게 구제 사역에 참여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구제 사역에 참여해야 되는지를 사도 바울이 알려주고 있는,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얼핏 보면 어, 많이 나누면, 많이 구제헌금을 하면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의 의미보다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헌금을 내줄 것을 요청하지만 그 구제헌금을 함에 있어서 억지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합니다 라는 것에 중점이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오늘 본문에서 같이 헌금을 내는 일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헌금해야 될까라는 생각, 많은 헌금의 종류 앞에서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헌금의 양 얼마나 돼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이런 것들로 어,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돈과 관련된 이 헌금의 문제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명쾌하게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고, 또한 그런 부분, 그런 이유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즐겨 사용하는 그런 도구이기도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면 그 상황은 일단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고린도 교회가 다시 힘을 내어서 구제하는 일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을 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을 때 구제헌금을 그때 걷게 되면은 어, 못 내고 또한 어려워할 수 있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그 헌금을 거두어 줄 것을 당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서로의 회복된 관계 속에서 이 구제헌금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한다. 그 가장 먼저 이야기가 구제헌금을 하라는 이야기인데, 사도 바울이 얼마나 구제헌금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구제라는 일에 얼마나 마음을 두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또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이 이야기를 받는 그 고린도 교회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 마음의 부담이 없지 않아 있지, 없지 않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마음, 그런 부담 가운데서 어떻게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고린도 교회의 어려운 소식을 듣고 안타깝게 여기고 어, 그 마음에 돕고자 하는 생각이 그들도 역시 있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소식을 듣고 어, 그들이 중단하였던 구제헌금을 드리는 것에 더 이제 마음을 쏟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 그들이 구제함에 있어서 참여했던 모습이 자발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것이고 다시금 성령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구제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의 힘으로 나아가도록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마음 또 다른 한편에서는 구제헌금에 대한 부담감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구제를 함에 기꺼이 참여를 하지만 사탄이 바로 그 마음에 그러지 마라, 조금만 해라, 많이 하지 마라 라는 그 마음을 주게 되었을 것이고, 그래서 중단 혹은 적당한 액수로의 그런 타협의 마음을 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그 당시를 생각하지 않아도 지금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어떠한 헌금을 할 때에 자발적인 마음을 가졌다가 잠시 그 마음을 멈추고 다시 출발하게 되면 우리도 역시 동일한 생각과 또한 염려를 하는 것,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을 볼 때에 당연히 고린도 교인들도 이러한 생각과 고민에 휩싸였을 것이라 그렇게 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중 이들에게 다시 구제헌금을 요청하면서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당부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구제헌금 하십시오 이 이야기만 하면 되는데 그 다음 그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그것은 분명 우리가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담감입니다. 부담감이 그들을 짓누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담감에서 벗어나서 모두가 기쁨으로 구제에 참여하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구제헌금을 함에 있어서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헌금을 이야기할 때, 헌금 내는 것을 이야기할 때 이 본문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있어서 어, 어떤 상황인지가 우리 좀 더 어, 이해하면 더 그 마음 가운데 감동이 있을 것인데, 지금은 구제헌금을 하는 데 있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제헌금 하는데 너희가 정했으니 그대로 내가 아니라 너희가 마음에 감동된 대로 인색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고 그 감동된 대로 하나님 앞에 구제헌금을 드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어, 돈을 내라는 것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구제하는 일에 꼭 그 마음을 가지고 참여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처음 가졌던 성령의 감동에 따라 자발적인 그런 헌신의 모습이 이들에게 다시금 나타나기를 바라는 그 간절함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구제헌금에 대한 권면을 들으며 과연 이들은 어떠한 반응을 나타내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충분히 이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구제헌금의 액수에 대한 걱정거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먼저 알고 대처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처음에 자발적으로 헌금을 드릴 때에 다른 지역의 모범이 될 정도의 그런 헌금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은 자발적인 모습도 있지만 양에 있어서도 또한 모범이 되는 그런 모습, 또한 본이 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널리 퍼진 것인데, 중단하고 난 뒤에 다시 시작하는 지금 이들에게 그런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헌금을 드리는데 구제헌금을 하는데 많이 이제 빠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염려가 그 가운데 있던 것입니다. 물질을 드림에 있어서 이들은 자발적으로 참여했지만 멈추게 되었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함에 있어서 분명 부담은 있었을 것입니다. 처음 시작한 감동이 사라진 때였고 그러함에 참여와 금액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또 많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우리도 처음에 작성할 때의 마음과 이후 다시금 동일하게 작성하는 것에는 많은 망설임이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마음에 흔들린 이들에게 사도 바울은 마음에 정한 대로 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들이 마음에 정한 대로 참여해 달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즐겨내는 자의 모습으로 <coughs> 구제에 참여해 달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 이 마음에 정한 대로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될까요? 처음에 너희, 여러분들이 어, 중단하기 전에 결단했던 그대로 드리라는 것일까요? 그거보다는 지금 상태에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달, 어, 참여해달라는 그 권면이 더 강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도 어, 교회에서 헌금을 함에 있어서 마음에 정하고 즐겨내는 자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모습을 기억하고 만들어가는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헌금에는 분명한 것은 성령의 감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가지고 우리는 헌금을 합니다. 여기서 감동이라고 해서 정말 내가 많은 금액을 어, 감동이 와서 작, 작정하고 드린다, 그 의미가 아니라 내가 가진 재정의 형편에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전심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도 당연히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돈이 필요하신 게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돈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 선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에서 보면 선한 마음을 가지고 구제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는 것, 그것을 오늘 고린도 교인들에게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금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의 감사와 진심을 담아서 표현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원하시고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드리는 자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coughs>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진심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헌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얼마를 드리느냐가 아니라, 액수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감사와 기쁨이 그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루틴대로 일상에 그냥 하던 대로의 습관대로의 헌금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릴 때마다 진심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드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감동에 따라 내가 가진 형편에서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한 받으시는 예물이 될 것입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잡으시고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